안녕하세요. 우리의 희망은 연습해야 해요. 그리고 길러줘야 한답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여기 브라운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제 가을에 입으실 수 있는 가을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60, 기장 47이에요. 그러니까 가슴 단면 60이니까 가슴 둘레가 120이거든요. 그러면 88 사이즈가 맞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안에다가 이렇게 이너 하나 이렇게 나시로 된 이너 하나 입혀놨는데요. 요게 기장이 이렇게 크롭은 아니지만 길지는 않아요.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은 괜찮고 이 소재가 되게 좋아요. 소재가 너무 좋고 이제 앞에 다 열리는 거고요. 팔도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고요. 가을에 잘 입으실 수 있는 아우터로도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가격은 21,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사이즈는 7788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여기다가 같이 바지를 한번 이렇게 코디해 봤는데요. 여기 브라운 컬러니까 같이 여기다가 이렇게 브라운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바지가 괜찮아. 이거는 플리츠 바지거든요. 요거는 이제 플리츠 바지인데요. 이거는 사이즈가 이거는 기장이 89예요. 89고 요렇게 좀 멋있는 바지고요. 요것도 다 나가고 이제 하나 남은 거여가지고 요거 세일로 20,000원 드릴게요. 이거는 허리 6677 입으실 수 있어요. 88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워낙 이제 신축이 좋으니까 이거는 이제 전체 밴딩인 거는 이제 다 돼요. 보니까 이렇게 짝짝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맞춰져요. 667788 다 맞춰져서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게 1번이 제가 두 가지를 했어요. 1번이 블라우스랑 바지랑 했고요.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이제 화이트 이 바스락 남방이에요. 요거는 이제 소재가 바스락 소재고요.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보시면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가슴 단면이 57이에요. 그리고 기장은 52. 그리고 여기 허리 조절하는 거 이렇게 끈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뒤도 절개선 예쁘게 되어 있고 셔링 잡혀 있고, 이거는 이제 소재가 저는 바스락 소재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소매도 여기 예쁘게 되어 있고 약간 아우터식으로 된 남방형 블라우스. 요거 하나만 딱 입어도 겉옷 같은 느낌 나는 그런 블라우스고 사이즈도 77 반이니까 좋고 소재 고퀄이에요. 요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3번 이거 고퀄이에요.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이제 비카라 블라우스인데 여기 비카라 블라우스에다 제가 조끼를 하나 더 입혀놨어요. 이거 베스트거든요. 요거 이제 끈으로 이렇게 앞에 할 수 있는 건데 요거는 고방 체크 요런 베스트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요 베스트 이렇게 생겼거든요. 뒤로 재보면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46이고 기장 54여서 요 베스트는 5566 입으실 수 있어요. 요 66 사이즈거든요. 5566 입으실 수 있고 이게 끈으로 여기 3개 돼 있어가지고 끈 묶어도 되고 그냥 오픈해가지고 입어도 괜찮아요. 요거 베스트 이렇게 된 베스트고 되게 귀여워요. 요 베스트는 가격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따로 요거 비카라 블라우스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가슴 단면, 요 블라우스는 가슴 단면이 50이고 기장 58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비카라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뒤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비카라 블라우스도 활용도 좋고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요 비카라 블라우스 요거 가격 요 19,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요 3번까지 했고 4번은 이제 화이트인데요. 요 7부 소매예요. 7부, 8부 되는 거고 요것도 소재 되게 좋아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남방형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이 60. 이거 77 사이즈에 77 입으시면 되고요. 55니까 넉넉하게 55니까 가슴 둘레가 이거는 110이에요. 110 입으시면 되고 요것도 소재 되게 좋아요. 요거 뒤에 셔링 잡혀 있는 거 여기 절개선 있고요. 요것도 되게 좋고요. 여기 레이스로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단추도 예쁘게 되어 있고 전체 다 열리는 거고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소매도 되게 괜찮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소매 부분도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 4번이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이게 입체적인 꽃 블라우스예요. 보시면 여기 단추는 다 앞에 열리는 거고요. 여기 카라 있고 여기 입체적으로 꽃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뻐요. 예쁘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49, 기장이 60. 그래서 이거는 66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가슴 단면 49니까 이게 가슴 둘레가 98까지. 이거는 세일해서 29,000원 드릴게요. 요거 더 고퀄 좀 비싼 옷인데 요거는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제가 봐도 너무 예뻐. 66 입으시면 참 예쁜 옷이에요. 5번 29,000원이고요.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이게 몸에 닿는 감촉이 너무 좋아요. 약간 옐로우 컬러의 요건 이제 순면 티예요. 면티고요. 이렇게 면티 좋아하시는 분들 입기 좋고, 이게 완전 면이고요. 패턴은 플라워 패턴으로 되어 있고, 여기 앞에 캥거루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 있고 소매도 한 7부 8부 돼가지고 소매도 되게 기장감도 좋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63, 그리고 기장 57, 요거는 88 사이즈예요. 88 입으시면 되고 77, 88 좋고요. 컬러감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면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coughs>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내수 제품이고요. 가슴 단면 61, 기장 62, 요거 88 사이즈예요. 77, 88 입으시면 되고요. 앞에 이렇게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게 되어 있고 여기도 자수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원피스랑 입은 소녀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사이즈가 77 되고 88 돼요. 가슴 단면이 63이니 요거는 61이니까 가슴 둘레가 122까지 되거든요. 요거는 23,000원입니다. 요 끝에는 이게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 제가 입어보니까 요거는 팔꿈치 가리는 기장이에요. 그래서 팔 길이감도 되게 좋아요. 뒤에는 그냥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화이트 컬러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요거 핑크 바스락 브이넥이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 64, 기장 요거 66이어서 이거는 가슴 둘레가 128이거든요. 요것도 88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77, 88 입으시면 되고 바스락이에요. 핑크 바스락이고 되게 이제 가을에 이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고 88 사이즈예요. 요거 가격 19,000원입니다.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방금 8번이고 9번. 9번은 요거 77 사이즈 청바지예요. 주머니 있고 밑에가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레이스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이거 77 사이즈예요. 제가 입어보니까 맞거든요. 이거는 기장이 91이에요. 91이고 밑단 레이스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옷이고 요 가격은 29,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 요거 어쨌든 제가 보기에 <laughs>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밑에가 이렇게 참 예쁘게 돼 있어요. 레이스랑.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10번은 프릴 잔꼬 패턴 원피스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115여서 이거는 77 사이즈예요. 6677 입으시면 돼요. 약간 보라색, 파랑이랑 보라랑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프릴 있고 되게 예뻐. 여기 위에다가 이제 크로시 손뜨개 같은 그런 베스트 하나 입어줘도 괜찮고요. 뒤에 이렇게 콘솔 지퍼 뒤에 있고요. 요거는 6677 입으시면 되고, 기장감은 이게 115거든요. 완전 롱은 아니고 이게 복숭아뼈 좀 위에 정도까지 오는, 요것도 되게 긴팔이니까 앞으로 입기 딱 좋아요. 요거 세일 15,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요거 블랙이고요. 요거 세리사예요. 이 단추는 다 열리는 거예요. 열리는 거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되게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카라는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되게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0, 기장이 53. 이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뒤에는 그냥 블랙이고요. 그러니까 55, 66, 66 반 입으시면 되고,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가격 19,000원입니다. 세일해서. 그리고 이거 되게 완전 보들보들이에요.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요거 치마 바지인데 여기 다 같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주머니 있고요. 연베이지 컬러고요. 요거는 이제 허리 전체 밴딩이 5, 6, 6, 7, 7 다 돼요. 요것도 이렇게 치마 같이 이렇게 바지로 보여지고, 요것도 다 나가고 이제 올해는 너무, 너무 이게 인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는 세일해서 요거 기장 78이고 세일해서 가격 요거는 23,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13번. 13번은 요거 화이트 블라우스인데 요거는 더블 단추예요. 더블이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48, 기장 63. 이거 66 사이즈예요. 5566 입으시면 되고요. 보시면 요렇게 5566 입기에 좋고, 요것도 세일해서 가격 15,000원 드릴게요. 요 되게 실키 소재 같은 그런 거예요. 그리고 14번은 요 화이트에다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화이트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은 네, 괜찮죠. 요 바지는, 초록 바지는 스판이 너무 좋아요. 스판 너무 좋고 이 완전 좋더라고요. 입었을 때 되게 편하고 좋아요. 요거는 스판 짱짱 좋고 기장 98. 이거는 6677 입으면 돼요. 저 이거 맞아요. 6677 입으실 수 있어요. 여기 뒤에 주머니 두 개 있고요. 6677 가능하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요렇게 요 뒤에 뒷밴딩이에요. 뒷밴딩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라지라고 써있어요. 라지. 이거 66도 되고 77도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색깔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핑크도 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화이트에다 같이 이렇게 입으면 또 예쁘죠. 요거 핑크는 이거는 7788이에요. 전 요것도 맞아요. 요거는 주머니 있고 7788인데 요것도 기장 98이고 요것도 25,000원까지 드릴게요. 이것도 뒤에 뒷밴딩이에요. 뒷밴딩이고 요거는 엑스라지라고 써 있어요. 아까는 라지고 엑스라지. 요거는 7788 입으시면 돼요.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것도 기장감도 너무 좋고 요거 14번 두 가지 바지 색깔 했어요. 그리고 이 색깔 너무 예쁘죠. 요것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청 자켓이에요. 요거는 앞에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2, 기장 40, 43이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66 반 딱 맞는 77까지 가능하고 요렇게 이렇게 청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 세일 가격 19,000원입니다. 그리고 16번은 요거는 네이비 컬러 가디건이에요. 요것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아요. 보시면 완전 보들보들하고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7, 기장이 55. 이거는 66 사이즈예요. 66 입으시면 되고 55도 가능해요. 55, 66 가능하고 세일 16,000원입니다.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요거 세리사예요. 세리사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48, 기장 54여서 이거 66 사이즈예요. 66 입으시면 되고 요건 하늘색. 요거는 보시면 요렇게 완전 보들보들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요 하늘색도 있고 요거 그레이도 있어요. 그레이도 되게 은은한 컬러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66이니까 55도 괜찮아요. 55, 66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세일해서 요거 이제 반팔이고 해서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는 세일로 15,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요거 핑크 컬러고 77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54, 기장 60. 이거 되게 인기 되게 많더라고요. 요거 소매 7부 소매고 되게 편하고 좋아요. 요거 77 사이즈고요. 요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요렇게 컬러감 너무 예쁘고요. 요렇게 요 면도 되게 좋아요. 이제 어떤 분은 너무 좋다고 색깔별로 다 사시더라고요. 요거 17,000원이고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펀칭 블라우스인데 프릴이 두 겹 요렇게 두 단 되어 있어요. 여기 펀칭으로 레이스 되어 있고 요거 고방 체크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64예요. 그래서 요거는 6677 입으시면 돼요. 6677, 66 반 77 정도 되고요. 요것도 이제 다 나가고 요거 하나 있어요. 레드도 하나 있어요. 레드 하나, 블랙 하나 있어요. 요것도 완전 대박 세일로 10,000원씩 드릴게요. 요렇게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요거 앞단추 다 열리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똑딱 단추로 되어 있어요. 연청 자켓인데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51. 이거는 6677 가능하고 세일 요거 20,000원 드릴게요. 앞에 똑딱으로 다 열리는 거예요. 열리고 이제 지금 입기에 딱 좋고 되게 이제 은은한 컬러고 되게 좋더라고요. 요거 가벼워요. 옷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리고 21번. 21번 요거 인디핑크 자켓이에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가슴 단면 50이고 기장 47. 이거는 55, 66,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 세일해서 20,000원 드릴게요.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켓, 예, 요렇게 소재가 되게 좋아요. 소재가 되게 좋고 앞에 리본 하나 묶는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55, 66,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길지는 않고 정장식으로 스커트 위에 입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여기 되게 톤 다운된 하늘색 세리사 후드티예요. 요거 보시면 뒤에 모자 있고요. 이거는 이제 세리사예요. 세리사여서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8, 기장 70. 이거 77 반까지 가능해요. 77 반까지 가능하고 요렇게 톤 다운된 하늘색이고 요거 세일해서 16,000원 드릴게요. 요거 되게 77 반까지고 되게 옷이 안에다가 이제 앞으로 청자켓 같은 거 입을 때 이렇게 모자 내놓고 입기 좋고 안에 이너로 활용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제 화이트 티예요. 요거는 88 사이즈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 61, 기장 68. 요거는 88 입으시면 돼요. 77, 88. 요거는 가격 세일 10,000원 드릴게요. 이렇게 앞에 꽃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24번은 제가 입고 있는 보라색 아우터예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제 좀 마네킹 입고 있는 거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게 지금 입기 딱 좋은 보라색이고 지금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 얇아, 두껍지 않아요. 마네킹 입은 거는 이렇게 기장 요 정도, 제가 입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가슴 단면은 55, 기장은 107이에요. 주머니 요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77 사이즈, 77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주머니 있어가지고 그냥 롱 좋아하시는, 롱으로 입으시는 거 키 크신 분은 좋죠. 이렇게 제가 입었을 경우에 <laughs> 이게 밑에까지 잘 안 보이네. 어쨌든 요게 더 해서 밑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게 무릎 좀 밑에까지 무릎 밑으로 한 뼘 정도 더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마네킹상으로 이렇고 이거 주머니 입고 되게 편해요. 이거는 지금 입기에 딱 좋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요거는 세일해가지고 파격적으로 <laughs> 29,000원 드릴게요. 여기 수량이 좀 있어가지고 요거는 77 입으시면 좋고요. 제가 아까 7번 했었던 그 옷을 요 안에 입었어요. 요 안에 입었는데 요것도 안에 이제 화이트로 이렇게 이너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아까 했었던 7번은 요게 이렇게 앞에 이렇게 돼가지고 되게 안에 이렇게 입기에 괜찮고 88이 입으시려면 이거 오픈해가지고 입어도 괜찮아요. 요거 안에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안에 거는 요렇게 요것도 되게 아까 7번 했었던 것도 요 팔꿈치 여기까지 오고 소매 기장도 좋고 이 라운드가 여기 끝에 선이 브라운 컬러 진 브라운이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24, 4번까지 했고요. 이건 아까 7번 보여드린 거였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또 행복한 행복한 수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또 여러분 가정에 막혀있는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또 열려지기를 원하고요. 또 여러분의 일터가 다 잘 되실 거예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